대가야 고령 출신 건설소방위원회 박정현 의원입니다. 대구 경북 행정통합 문제에 대해 질문 드리겠습니다. 첫째, 지금까지의 대구 경북 행정통합 추진 경위에 대해 말씀해 주시고 행정통합 추진이 중단될 수밖에 없었던 사유가 무엇이라 생각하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라며, 둘째, 대구 경북 행정통합 실현을 위해 내년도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지역 공약사업으로 반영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한 지사님의 의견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도권과 지방의 불균형으로 인한 지방 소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국가의 근본적인 틀을 바꿔야 한다는 의원 말씀에 깊이 동감합니다. 대구 경북 행정통합은 절실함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중앙에서 이걸 검토를 해서 어, 대구 경북, 어, 부울경, 어, 전라도, 충청도 이렇게 광역화하는 것이 어떻겠느냐를 검토하고 강원도, 제주도는 특별도로 간다. 이것을 지금 검토 중에 있고 이것이 법제화되어야지 에, 전국이 골고루 쉽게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만 대구 경북 통합하면 제일 걱정하는 부분이 에, 우리가 중앙에서 돈을 받아오는데 두 몫을 받아오다 한 몫으로 됐을 때 우리가 손해 아니냐. 그걸 법으로 보장을 해줘야 되는데 법으로 보장받기가 상당한 시간이 흘렀을 때 가능하겠느냐. 이런 문제 때문에 전국적으로 공론화를 만들어 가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티에프티를 만들어서 추진 중에 있다는 보고를 드리고,
다음은 경상북도와 시군 간의 상생협력 강화 방안에 대해 질문 드리겠습니다. 첫째, 지사님과 시장 군수 간의 협의기구나 정례회를 보다 강화하고 법제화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한 의견을 말씀해 주시기 바라며, 둘째, 본의원은 경북과 이십삼 개 시군의 상생협력과 발전을 위해서는 모든 시군에 도정협력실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며 지사님께서 각 시군의 도정협력실 설치를 독려하는 등 지사님의 역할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지사님의 의견을 어떠신지 말씀해 주시기 바라며, 셋째, 시장 군수와 도의원 간의 관계 개선을 위한 지사님의 역할에 대해 어떤 방안이 있으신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시군과 도와의 관계는 정말 동반자적 관계입니다. 자치단체를 서로 별도로 수립을 했는데 통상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 많아요. 도 밑에 시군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도와 시군은 동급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자치가 될 수 있습니다. 대통령이나 시도지사나 시장 군수는 똑같이 주민의 대표지 주종관계가 아니다. 물론 업무적으로 주종관계가 있습니다. 중앙정부에서 하는 걸 지방정부에서 따라서 해야 될 게 많이 있고 또 따로따로 해야 할 것도 있는데 우리는 거기 구분 전혀 없어서 임명제 때 하는 걸 지금 업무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장 군수가 도지사 동급이다. 이런 관념으로 저는 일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시장 군수회의도 어, 저는 멤버 중에 한 사람으로 가급적이면 참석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 가서 많이 어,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시군에서 도의원님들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 잘 모르고 계시는 분도 있고 또 정치적으로 약간씩 대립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을 가지고 계시는데 제가 어, 이 문제에 대한 하나 시군과 도의원님들이 상생 협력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언제든지 어, 연구를 해서 함께 논의하도록 어, 중재 역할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음은 고령의 오랜 숙원 사업인 강정고령보 우럭고 차량 통행 참 문제입니다. 도의원 팔 년간 해결하지 못한 유일한 건입니다. 첫째, 지사님께서는 강정고령보 차량 통행을 위한 향후 추진 계획에 대해 말씀해 주시기 바라며, 둘째, 대구 경북 행정통합을 위한 선결과제로 고령, 강정고령보 차량 통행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한다고 본의원은 생각하는데 지사님의 의견을 말씀해 주시기 바라며, 셋째, 강정고령보 차량 통행과 더불어 다사다사 간 광역도로 조기 개설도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현재의 추진 상황과 향후 계획에 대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사 차 대도시권 광역교통 시행계획에 다사 다산간 광역도로가 이번에 포함되어서 칠월 달 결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예타가 통과되도록 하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쨌든 의원님도 그동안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오늘 네 차례째 이야기했다는데 정말 저도 미안하게 생각하고 어, 우리가 좀 더 같이 노력을 해보자는 말씀과 새로운 도로 또 검토하는데 최선을 함께 하겠습니다.
우죽순으로 추진되고 있는 농업시설 지원 사업에 관한 것입니다. 첫째, 국비나 도비 등 농업시설에 대한 지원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지역 특산물별로 어떤 차별화나 특성화가 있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라며, 둘째, 지원한 농업시설의 사후관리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사후관리 관련 자료를 받거나 조사한 게 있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라며, 셋째, 지역별 특산물에 맞게 선택과 집중을 통한 농업시설 지원 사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한 지사님의 의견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농업 관련 시설 지원 사업에 대하여 말씀드리면은 우리 도가 대표적인 농도입니다. 그래서 전국의 식탁을 우리가 책임진다 하는 마음으로 스마트팜 혁신밸리라든지 전국 최초의 노지 스마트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 년부터 추진한 청년 농업인 이천 명 육성 프로젝트가 지난해까지 전국에서 가장 많은 천칠백삼십구 명의 미래 농업 인력 양성해냈습니다. 어, 전국에서 가장 많은 또 삼천백삼십오 명의 귀농 인구가 유입됐고요. 어, 농업 소득만 따지면 전국이 완전 일 등입니다. 우리가 농의 소득이 다른 지역보다 특히 경기도 이런 데보다 좀 적어서 농가 소득이 적은 걸 나타나는데 농사만 지어가면 우리가 일 등입니다. 우리 도 농업의 경쟁력을 높이고 농사 짓는 데 불편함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소규모 학교 통폐합 문제에 대해 임종식 교육감님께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경상북도 교육청의 소규모 학교 폐교 현황과 폐교된 학교의 활용 방안에 대해 말씀해 주시기 바라며, 둘째, 학력 인구의 지속적인 감소 추세를 반영하고 특성화 교육이나 맞춤형 교육이 가능한 작은 학교 유지 정책으로 전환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교육감님의 의견을 어떠신지 말씀해 주시기 바라며, 셋째, 소규모 학교 폐교 추진 과정에서 지자체와 소통하고 협의하기 위한 경상북도와 경상북도 교육청, 시군과 교육정청 간 소규모 학교 협의체를 설립하고 상설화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교육감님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제적 문제뿐만 아니고 경제적 효율성 때문에 통폐합해야 된다는 그런 문제를 넘어서 아이들 교육적인 측면에서도 한 학년에 한두 명 되고 전교생이 십 명이 안 되면 이 협동의식이나 이런 것들을 기를 수가 없습니다. 또 교원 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 복식학급 운영했던 이런 아이들의 교육적인 피해도 있습니다. 그래서 십 명 이하 되는 학교에 대해서는 학부모님들의 육십 퍼센트 이상 찬성을 받아서 통폐합을 결정하는데, 어, 현재도 이걸 강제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통폐합은 학교 교육청만의 문제가 아니고 또 지역의 문제이기 때문에 지자체와 또 의원님들께 상의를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